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제가 아웃도어 활동을 하면서 협찬을 받고 있는 데가 블랙야크죠. 블랙야크에서 등산 쪽에서 협찬을 받고 있는데, 사실상 뭐 등산 쪽보다는 그 여러 가지 활동 때문에 블랙야크하고 연관이 돼서 하고 있는데, 그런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활동에 맞춰서 여러 가지 제품을 테스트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품 하나가 도착을 했는데, 자, 보시면 그물망에 있고 엑티라는 등산 스틱입니다. 등산 스틱. 등산 스틱이 있는데, 이제 보면 다 등산 스틱 소재가 두랄루미늄이나 뭐 이런 그 경량 알루미늄 뭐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물론 카본도 많고 하지만 그 다양하게 사용을 하겠지만, 그러니까 등산을 하실 때 등산 스틱을 왜 써야 되느냐, 그것부터 말씀을 드리면, 솔직히 뭐 젊은 사람 같은 경우는 아주 건강하고 무릎이 괜찮고 한 사람은 사용을 안 해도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약간 힘이 들거나 그 단차에 대한, 그리고 이제 넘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게 등산 스틱이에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장시간 뭐 이렇게 험한 바위를 타고 할 때는 등산 스틱이 필요가 없다는 거는 아마 산을 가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그런 상황 말고 약간 평지나 약간의 단차, 특히 이제 계단이나 내려올 때, 이럴 때 무릎에 하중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때 무릎의 하중을 갖다 줄여주기 위한 게 바로 등산 스틱입니다. 등산 스틱은 그럴 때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 일단 등산을 하신다면 가방에 배낭에 등산 스틱 하나 정도는 세트로, 좌우 세트, 정 안 되면 한 개라도 갖고 다니시는 게 등산할 때 내 무릎과 내 몸의 건강에 내 무릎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자, 보이시면 와이어가 딱 있고 뭐 화살, 이게 총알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보면 약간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갖다가 싹 끼웁니다. 얘를 딱 끼우고, 끼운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를 쑥 당기면 얘 여기서 여기 나오면서 고정핀이 딱 나오면서 고정이 돼요. 그러면 딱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밑에 보면 총알처럼 침이 있는데, 요럴 때는 요거는 이제 어느 때 쓰냐면, 이제 요 사용할 때는 약간 어느 때냐면 이제 그 얼음이나 이런 게 있을 때는 얘가 꼭 필요하겠죠. 아무래도 얘를 딱 찍어서 접지를 더 줘야 되니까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그리고 얘는 이제 바위 있잖아요. 바위.
그러니까 보통 겨울 아니면 그냥 얘를 갖다 꼽아 놓으면 좋습니다. 근데 얘가 고무마개가 없을 때는 단단한 땅을 갖다 파헤쳐서 비가 내리면 흙이 쓸려 내려가요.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 고무마개를 하고 다니시는 게 바위 같은 데에서 내려올 때는 아무래도 약간의 접지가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 그다음에 얘가 이제 이 상태로 끝나느냐, 높이 조절을 맞춰야겠죠. 아무래도 높이 조절을 맞춰야 되니까 여기를 보면 풀러서 락장치를 풀러서 쭉 올리면, 자, 보이시나요? 센치가? 예, 센치가 여기에 115, 120, 그 다음에 125, 130, 130이 딱 마지막입니다. 132. 예, 여기가 130이 마지막인데 여기에 맞춰서 내가 여기를 갖다 조여주면 이 높이가 맞아지겠죠. 근데 이제 이 높이는 내가 팔이 90도, 90도 이제 이게 요거는 제가 별도로 설명을 드리든지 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팔이 집었을 때 위로 올라가지도 않고 밑에 내려가 있지도 않고, 물론 이제 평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에 약간의 차이를 주시는 게 좋아요. 아니, 왜냐면 내려올 때는 아무래도 평지 기준이나 올라갈 때 기준이면 스틱이 좀 짧게, 그러니까 평지는 내 팔에 맞게, 그리고 올라갈 때는 좀 짧게, 약간 낮게, 그리고 내려갈 때는 약간 길게 이렇게 쓰시는 게 좋은데, 보통 내려갈 때 계속 내려가고 올라갈 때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수시로 바꾸는 그런 건 안 해도 되겠죠. 그래 대신 얘 같은 경우 엑티 같은 경우는 쉽게 풀어서 조이고 조이고, 그 다음에 사용하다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 조금 내려서 또 조이고, 이런 형태로 할 수 있어서 나름 뭐 그립감도 굉장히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손에 잡았을 때 딱 편하게, 그리고 이제 손목에 넣어서 끈을 잡고 이런 형태로 할 수 있는 그런 스틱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동봉되어 있는 건 요 밑에 여기에다가 끼우란 거죠. 여기도 끼우는데 나사산이 있습니다. 나사산이 있어서 나사산에 끼워서 사용을 하라는 그겁니다. 뭐 사용하다 보면 바위나 이런 데에서 요게 잘 부러집니다. 잘. 근데 또 요런 걸 또 팔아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좌우 한 세트를 가지고 곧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 제품이 도착을 해서 아, 요런 제품이 있다, 그걸 알려드리고, 요 후기는 제가 실제로 등산도 해보고, 그냥 멀리 제가 등산은 갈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 좋겠는데 그러진 못할 것 같고, 가까운 아차 마운틴을 가서 한번 그 바위도 있고 하니까 거기서 한번 테스트 해보고, 그건 후기는 하면서 후기를 남기거나 아니면 블로그, 이 전체적인 건 블로그에 한번 남기고, 영상으로는 이 스틱을 실제 사용하는 그걸 실제 사용을 하는 걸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엑티 등산 스틱 요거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뺄 때는 마찬가지예요. 쭉 빼서 얘를 누르고 누르고 넣으면 그냥 쑥 빠져서 이런 형태로 이렇게 간단하게 3단으로 접어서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형태로 이렇게 스트랩으로 해서 이렇게 보관을 하고 보관 주머니에다 넣어서 아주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등산 스틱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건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좋은생각황병준이었습니다. 언제나 궁금한 건 댓글로 물어보시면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걸 지적을 딱 이렇게 멘트를 달아주셔도 감사합니다. 왜냐면 그러면서 저도 배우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는 게 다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저보다 더 전문적으로 정확하게 알고 있는 내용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조금 한 수 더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